2025년 7월 12일 서울 그랜드 하얏트 호텔에서 열린 녹내장 심포지움. 국내 안과 전문의 100여 명이 참석한 심포지움에서 최재완 원장은 최소침습 여과포 수술의 최신 지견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최소침습 여과포 수술은 최신 녹내장 수술 기법으로 우수한 안압 하강 효과와 수술의 안정성이 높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최근 국내에서 많이 사용되는 에이스트림 녹내장 스텐트를 사용한 최소침습 여과포 수술은 효과가 우수한 반면 수술 집도의의 실력에 따라 수술 성공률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의료진의 선택이 매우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이스트림 제조사인 마이크로트의 공식 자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최재완 원장은 세계 녹내장학회에서 최초로 선보였던 테논낭 전진피판을 사용한 최신 수술 기법에 대해 강의하여 녹내장을 진료하는 안과 전문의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iStent나 혹은 ab interno로 하는 뭐 XEN 같은 경우에 비해서 조금 더 안압하강에 대해서 effective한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감사합니다.